같은 날 <laughs> 같이 데려온 아이예요. 이 녀석이 뭔지 아시겠죠? 마룬힐, 마룬힐이에요. 하엽 좀 따주려고 봤더니 같은 날 제가 성장 좀 시키려고 몸집 좀 키우려고 어, 아이들을, 날짜가 언제인지는 모르겠네. 아마도 작년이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구입해온 지가. <laughs> 이쪽은 햇빛을 못 받았나 봐. <laughs> 거리대에서요. 돌려가면서 키워야 되는데. 근데 이 마룬힐이 보시면 뒷잎장 때문에 얘가 벤바디스의 교배종인가 뭐 이런 느낌을 저는 늘 받아요. 아, 꽃대는 자르고. <laughs> 근데 봐보세요. 같은 날 똑같은 흙에 같이 식재해서 이렇게 거리대 생활을 하고 있는데, 와, 이 녀석은 폭풍 성장 중이고 건강해 보이죠? 딱 봐도. 이 녀석, 이 녀석의 특징이에요. 늘 이래요. 하우스에도 제가 한두 점이 있는데, 그러면 뭐 목숨줄 <laughs> 붙들고 있나, 왜 이렇게 몸살을 하니 하면서 저면해 가면서 깨워 놓으면 또 좀 있으면 이런 현상. 근데 이 녀석 자체가 조금 <laughs> 소위 말하는 찌질이 <laughs> 찌질이 찌질이 아우 찌질하게 커요 정말. 이런 모습으로 주로. <laughs> 근데 뿌리가 또 이상한 건지 이 시기에 또 뽑기는 뭐 하고 그냥 버티고는 있는데, 아, 아니나 다를까 뿌리 쪽이 이상하네요. <laughs> 근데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내가 너를 저면을 시켜버리겠노라. <laughs> 하엽 깔끔히 따고, 하엽 따주려고 하다가 어쩜 이렇게 같은 날 같이 가져와서 음, 같은 흙에 잘 지내라고 심어줬는데 거리되니까 도자기 분보다는 풀분으로 몸집 키우고 관리받을 애들은 풀분에 심거든요. 근데 어우 괜찮나봐요. 또 제, 제가 이상한가. <laughs> 어, 공중뿌리 내고 이렇게. 음. 여기 애기도 달고 있네. 아우, 귀여워라. <laughs> 몰래, 나 몰래 이렇게 마로니를 제가 이 녀석의 습성을 까다롭다는 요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엽을 따면서 이렇게 폰을 켰습니다. 이거 하엽 따면 되게 기분 좋아. <laughs> 깔끔해지니까. 그죠? 여러분도 그러시죠? 이 모습을 자주 보는 것 같아요. 마룬힐에게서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비도 맞고 같이 똑같이 같은 환경에, 응? 같은 거리에 지내고 있는데 너는 왜 그러니? <laughs> 애기를 달고. 일단 얘는 하엽을 땄으니까 또 저면을 해보는 걸로. 이 녀석 이렇게 건강하잖아요, 그죠? 하엽도 많고 새 잎이 나오니까 하엽이 지는 건 당연하고. 와, 이 녀석은 어쩜 이렇게 건강하니? 우리들 자식들도 같은 배에서 나와도 형제가 얼굴도 다 다르고 건강 상태도 비교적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고, 식물도 그러네요. 같은 환경에 두어도 다른 모습. 하나는 아프고 하나는 죽거나 또 하나는 또 그거와 다르게 잘 지내고 있고. 이렇게 제가 어젯밤 늦게 운동을 했잖아요. <laughs> 오전을 그냥 어우, 비가 올려나 그냥 등에 어깨에 그냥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. 발가락도 아픈데 자세가 안 좋았나, 무리를 했나. 하엽 이렇게 말끔히 따서 이 녀석은 물이 고픈 것 같지는 않고 <laughs> 혼자 십 퍼센트 정도 푹 퍼져가지고 그냥 하엽 따는 즐거움 하루가 좀 자꾸 생각나. 우리 바나크나님이 하엽 딸 때 느끼는 감정 하루가즘 이렇게 말씀하셔서 <laughs> 홀리기 실방에서 유행어처럼 쓰고 있죠. 다육이 살 때는 지르가즘. <laughs> 질르라고, 막 지르라고. 와, 하엽이 많네. 그냥 숨어있는 하엽이. 일산은 또 날이 꾸물꾸물하네요. 몸이 일기해 보여서 비가 오려나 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사무실 일만 하고 캠핑장은 하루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너무 자주 가는 것도 그냥 몸에 무리가 가고 <laughs> 자주 가고 싶은데 할 일이 많아서. 우리 사장님이, 하우스 사장님이 탕수육 먹자고 오라고 했는데 아, 너무 피곤하네.
아들 일어났어? 우리 밥 먹자. 아, 너무 피곤하니까 배도 안 고파. 오성, 엄마 맛있는 것 좀 해줘봐. 아들 솜씨로. <laughs> 응? 오성이가 해주고 싶은 거. 오성이가 자신 있는 요리. 오늘 우리 아들은 징검다리 휴일이어서 쉬는 날입니다. 어이구, 자국 딸 뻔했네. 오! 오! 깍지였어. 우와, 귀찮아도 집에서 키우다 보면 깍지가 별로 없어요. 이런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깍지가 기어 나와 있네. 이 녀석들이 그냥. 와, 깍지를 또 손으로 터뜨렸어요. 깍지가 있네. 어머 어머 어머, 약을 해줘야겠네. 깍지 때문에 자가 그렇게. 맞아요. 이 녀석 습성이 깍지도 잘 생기는 아이거든요. 어디서 날아와서 또 깍지가. 아, 이 녀석 딸 때는 깍지가 안 보였는데 깍지가 어딨지? <laughs> 진짜 이거 안에서 분생 분리된 느낌. 어떻게 또 싱싱한 아이에게서 깍지가 있네. 이렇게 마룬힐 청소를 마쳤습니다. 이렇게 이만큼 땄습니다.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하면서 찍었어요. 아, 힘찬 한 주 되십시오. 내일 현충일 연휴도 잘 보내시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